하겠습니다. 네. 어? 아, 타임? 아니요, 안 해도 돼. 괜찮아. 노래 안 하고 그냥 장구만 치려고요. 이때까지는 맹문세 새끼처럼 노래만 해가지고. <laughs> 이제 노래는 이따가 2부 때 할 거예요. 2부 때. 이번에는 제가 장구 한번, 제가 장구는 잘은 못 쳐요. 그냥 이쁘게 봐주셔요. 아셨죠? 네. 음악 준비됐으면 가보겠습니다. 음악 큐!
그거 내가 올리려 할 때는 코러스를 볼륨을 올리면 그게 올라가지는 거야. 지켜 매 마스터 볼륨만 올리고 다 올렸다고 그러니까 소리가 조금 약하지. 이렇게 한 번 제가 난 두 번 안 치니까 한 번 칠 때는 음악을 조금 빵빵하게 틀어줘요. 알았지요? 응? 아휴, 열심히 했다고 생각하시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이 짧은 팔로 그래도 예, 열심히 했다고 생각이 하네 나는. 아, 나는 근데 나는 더 이상 못 버티겠어요. 나 그만할게요 이제. 아우 세상에. 내일부터는 우리 공연자를 있잖아요. 할아버지들이 많이 오시니까 할머니 공연자를 하나 우리 섭외를 합시다요. 그게 낫겠어. 아니면 내가 내일부터 할머니 분장을 하고 나오던지. 아우, 난 도저히 지금 이 분위기에 못 맞추겠어요. 나는 내가 진짜요, 웬만하면은 이 손님들 비율을 다 맞추고 제가 공연을 하거든요. 근데 지금은 뭐 내가 뭔 얘기를 해도 눈만 멀뚱멀뚱 해갖고 니 백날 씨부리 봐라, 내가 뭐 하나 봐라, <laughs> 이런 분위기로 있으니까 제가 속 터져 죽겠어요. 내가 이러다가 내가 지명대로 못 살 것 같아갖고 난 이따가 2부 때 이제 조금 오후가 되면은 조금 유통기간 얼마 안 되신, 덜 되신 분들이 좀 오실 거거든요. 그때 나는 할라네. 예, 노래 두 곡만 더 할까요? 그래요. 아, 선물. 그래, 차라리 우리 엄마 아버지들 선물이나 받아가시오. 예, 예, 선물이나 받아가셔. 나 이제 노래 두 곡만 하고 이제 들어갈 건데, 아우, 나는 나 그냥 이제 손님들한테 안 물어볼 거예요. 혹시 우리 동그라미 공연단 아프리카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 윤정이 뭔 노래 한번 해봤으면 되겠다 하시는 분 있으시면은 신청 하나 하셔요. 네, 저한테 뭐 신청하고 싶은 마음은 없으시겠지만 한 곡 하셔요. 그리고 이제 선물 드릴 거니까 꼭 선물 받아가세요. 예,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. 저번에도 고추장도 드리고 막 선물 많이 드렸어요, 엄마 아버지들한테. 근데 오늘도 변함없이 또 선물을 하나 드린다네요. 이게 선물이 어떤 선물인지는 몰라. 나도 아직 못 봐가지고. 나도 이따가 선물 하나 받아가야지. 예. 자, 준비됐으면 내님바랑이 <laughs> 내님바랑이 신청하시면 우리 회원님이시오. 오드리 해? 어? 우리 오드리님 맞나?
오드리님, 우리 오드리님을 맞나 모르겠네. 내님바라기 이 노래는 제 노래예요. 윤정이. 예, 요즘에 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그런 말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하루에 2번씩은 꼭 부르라고. 내님바라기. 제 노래 한 곡 할게요. 내님바라기라는 노래가 있는데, 예, 제가 이 노래 한 곡 할 테니까 와, 노래 괜찮네 하시면은, 예, 다른 데 음반 뭐 이런 데서는 판매하지 않아요. 제가 노래하면서 직접 홍보하는 거기 때문에 음반 CD 여기 있고요. 예, 음원 사이트에서 뭐 이렇게 다운로드하고 그러면 저한테 도움은 하나도 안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, 예, 요 CD 여기, 예, 제 겁니다. 예, 혹시나 이따 또 노래 보시고 들어보시고, 예, 괜찮다 하시면 우리 저희, 예, 단원분들한테 한번 여쭤봐 주세요. 자, 내님바라기 가겠습니다.
USB는 안 만들었어?
네, USB는 잠깐만요. USB는 이제 정규 앨범 제가 곡을 처음으로 내 노래를 내기 때문에 처음에는 정규 앨범 만들 때는 USB가 안 돼요. 그리고 돈이 솔직히 USB에도 이렇게 앨범을 만들고 나서 USB를 만들면, 예, 되는데 너무 비용이 많이 들어가지고 제가 저 음반 만드는데도 4천만 원 넘게 들어갔거든요. 예, 근데, 예, 지금 4천만 원커녕 개철됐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저 음반을 빨리 올해까지 해갖고 안 팔리면 불사 질릴 때, 우리 집에서 불 지를 때 같이 쓸 <laughs> 불에 잘 타거든요. <laughs> 자, 내님바라기 한 곡 하겠습니다. 차렷 경례. 감사합니다. 백년이라도 천년이라도 죽어도 사랑한다 해놓고 사랑한다고 말만 하면 그것도 사랑인가요? 떨리는 내 입술을 스치고 간 사람, 내 마음을 빼앗아간 사람, 사랑하는 내 맘 보고 싶은 내 맘. 민숙이 어디 갔어? 아, 나 그냥 주시려고. 아유, 감사합니다.
내 곁에 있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 미움도 무뎌진 세월 보고 싶은 사람은 당신입니다. 좋아한다고 사랑한다고 죽어도 사랑한다 해놓고 달콤한 말로 속삭이며 사랑을 약속했었죠. 떨리는 내 가슴을 흔들어 놓은 사랑, 그렇게 사랑하고 말았죠. 사랑하는 내 맘 보고 싶은 내 맘, 내 사랑을 지켜줘요. 내 곁에 있어주세요. 미움도 원망도 무뎌진 세월 보고 싶은 사람은 당신입니다. 잘한다 거기. 아, 거기 메들리 두 장짜리 갖고 왔어요, 우리 장로님. 여기 제가 여기 와서 처음 선보이는 건데요. 여기 두 장짜리도 이렇게 있어요. 저희가 메들리 음반인데, 아, 요거는 이제 저희 작은 거인 메들리 음반 CD. 예, 그래서 이렇게 두 장짜리가 들어있는데 여기도 좋은 노래가 많아요. 예, 뭐 7080 노래도 많이 들어있고, 그 다음에 풍각쟁이 사랑 반 눈물 반, 뭐 남자는 말해합니다, 뭐 막 별 노래가 다 있네. 예, 그래서 아, 사랑 반 눈물 반 한 곡 할까요? 사랑 반 눈물 반. 아니, 안 할 거야, 안 할 거야, 안 할 거야.
네, 좋아요.
아, 나 진짜.
나 삼촌 때문에 할게요. 아, 그래도 삼촌이 대답해 주니까 고맙네. 어우, 이거 사랑반 눈물반 하고. 그리고 CD를 들고 있지 마. 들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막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아. 한 장만 들고 있어, 한 장만. <laughs> 그리고 웬만하면 세수대야를 다 가려. 내 세수대야만 딱 보이게.
그렇지, 그렇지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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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그래, 매직으로 칠해보라.
야, 그렇지. 우리 칠레품바가 생긴 거 닮지 않게, 생긴 건 꼭 대급하게 멍청하게 생겼는데, 예, 착한 거 같죠?
매직으로. 착해. 네, 매직으로 다 발라버려.
아, 착하게 보이죠?
단장님만 놔둬. 착하게 보이는데.
예, 그런데 속에는 능구렁이가 들어있어요. <laughs> 내가 이 인간을 몇 년 동안 겪었는데요. 예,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네. 아주 봐봐요. 뺀질뺀질해가지고. <laughs> 이제 자기가 이제 또 다른 거 사업한다고 나갔다가 이제 하다 하다 쫄딱 망해먹고 다시 온 거예요. 예, 우리 동그라미 공연단에 <laughs> 다시 이제 또, 예, 처음부터 새로 출발한다고. 예, 또 몇 푼 벌면 또 길 나갈 거예요. 또. <laughs> 나 몇 년을 그걸 봤는데 요번에는 좀 진득하게 있어요. 예, 이 한 몸 바쳐서 동그라미를 위해서, 그래야지 뭔 직책을 하나 받지. 작년 마산에서 봤어요. 저기 삼촌 그리고 웬만하면 마산 얘기하지 마요. 내가 심장이 벌렁벌렁해 죽겠어요. 응, 응? 그죠? 삼촌 내가 마산 마자만 들어도 막
그래, 기절해보라.
대가리 털이 서요. <laughs> 마산에서 보신 분들이 많이 보셨을 거예요.
괜찮아, 괜찮아.
응?
전화가 이복이야.
아니, 이제 다른 분들은 다 괜찮은데 나는 지금 내가 속이 상하는 게 아니라 기분이 나빠서 그래. 예, 지금 이 좋은 기분을 나는 망가뜨리기가 싫었어.
맞아, 맞아. 어서.
아침에도 내가 기분 좋았는데 갑자기 그것들 얘기가 나와가지고 내가 또 혈압이 올라갔었잖아. 예.
괜찮아?
누구 말 따라 누구는 뭐 인제 와서 뭐 이제 헛소리 픽픽 한다 그러던데, 나는 다 꼬라지 배기 싫어. 아우, 내가 이꼴저꼴 안 보려면 빨리 눈구녕을 감아버려야 되는데 진짜 눈구녕 감아버리고 싶은데 진짜, 예, 우리 어머니 아버지한테는 참 죄송스러운 얘기지만은 내 딸 때문에 열심히 살고 있네.
그래, 은서 때문에 살아. 은서 엄마 화이팅!
예, 우리 은서 때문에. 우리 천수님도 저를 지금 제가 어떤 위치에 놓여 있는지를 아셔요 혹시? 엄마 말고요. <laughs> 앞에.
그것도 모르.
혹시 혼자 계셔요?
네.
혼자 사셔요?
네.
혹시 저 어때요?
<laughs>
어머, 그 웃음은 무슨 웃음이래?
안 돼.
별로 내가 입맛에 안 맞다 이거지.
왜냐, 아니야, 단장님이 아까워서 안 돼. 이거 안 돼, 이건 안 돼.
아니요. 아니 지금 나는 그 웃음을 봤어. 내가 천수님을 알거든. 거의 여자 품바님들 많이 따라다니시죠.
맞아요.
응, 나 많이 봤어. 응, 이렇게.
이거 문제가 많아서 안 돼. 단장님이 아까워.
그죠.
그게 천수 안 돼.
그 저기 뭐지? 그거 보고 뭐라더라?
이거 바람기가 많아서 안 돼.
바람기가 많아요?
이거 안 돼. 끼가 많아서.
진짜?
여자 품바만 좋아한다니까, 그럼.
그니까 여자 관계가 복잡할 것 같더라고.
그러니까 안 맨날. 아, 그럼 기다리고 있어.
품바도. 근데 저번에 딱 한번 내가 오래 겪어보진 않았는데 저번에 한번 딱 그런 냄새를 맡았어.
저 안 돼, 저 안 돼. 냄새가 많이 나.
그 뭐더라? 한 히읗 그 품바 거기 <laughs> 댕기는 거 봤어 내가.
향기 냄새가 많이 나, 이거. 어? 어? 아, 아. 몰라, 몰라.
아, 또 모른 척 한다 또.
저 맨날 쌩 깐다.
<laughs> 그러면 또 끝자리 얘기해. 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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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. <laughs> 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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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. 예, 광팔이 오빠 있을 때, 광팔이 오빠랑 할 때 내가 봤지. 근데 나 뭔 노래 한다 그랬어요? 아, 사랑반 눈물. 야, 대구박 좋다니까. 사랑반 눈물반 갈게요. 그래요, 정말. 그리고 우리 아버지들 웬만하면 CD라도 하나 사시오. 2장짜리예요, 2장짜리. 몇 개 안 남았어요, 이거. 하나만 팔았으면 좋겠다잖아요, 우리 칠레 품바가. 코러스 빼고요. 으시고. 사랑만 눈물만 인생이란 그런 거잖아. 믿어왔던 그 정도 그 사랑도 한순간에 물고 불이지. 흩어지는 모래알처럼 부서진 내 사랑을 뼛속 깊이 사무치는 그리움 말고 애원하는 모르는 사람아. 밤하늘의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? 지지배배 저 새들도 내 마음 알까? 사랑만 눈물만 사랑만 눈물만 인생이란 그런 거잖아. 믿어왔던 그 정도 그 사랑도 한순간에 물거품이지. 흩어지는 모래알처럼 부서진 사랑을 뼛속 깊이 사무치는 그리움하고 애원하는 모르는 사람아. 밤하늘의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? 지지배의 저 새들도 내 마음 알까? 사랑만 눈물만. 밤하늘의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? 지지배의 저 새들도 내 마음 알까? 사랑만 눈물만. 사랑만 눈물만. 아.